일단 화는 결과를 만들어냄에 있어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보통 금을 결과라고 그렇게 알고 있죠. 하지만 금은 결과라기보다 이미 만들어진 결과를 가지고 어떻게 나아갈지를 정한 하나의 방향성으로 보는 것이 타당해요. 결과라는 건 화가 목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결과는 그 결과가 만들어지는 과정이라는 게 또 있겠죠. 이 화가 없으면 그 결과를 만드는 과정이란 자체가 굉장히 미흡한 거예요. 그래서 팔자에 화가 없거나 화약하면 무엇이 되었든 간에 결과를 만들어냄에 있어 순탄하지가 않죠. 한번 주위 팔자들을 비교를 해보세요. 화가 없는 팔자랑 금이 없는 팔자랑 그 둘 중에 누가 더 결과가 약한지를 비교해보면 알겠죠. 금이 없다는 건 이 금은 근본이기도 하고 근원이 된다고 그렇게 제가 말했었죠. 물론 금이 없다고 해도 나머지 글자들이 목화가 강하냐 아니면 금수가 강하냐에 따라 이 금이 없다는 건 역시도 해석은 달라져요. 특히나 목화가 강한데 금이 없는 팔자들은 목화로 결과는 만들어내지만 그 결과를 바탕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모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꽉 막힌 사람이 되기도 쉽고 진취적이고 개혁적이기보다는 반대로 보수적인 성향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성향들은 어떻게 본다면 장인정신을 가진 사람들도 많아요. 그 주어진 것을 곧이곧대로 시행하고 해낼 뿐 거기서 끝나는 거지 그걸 토대로 무언가를 새롭게 나아가려고 하는 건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팔자들이 특히나 대운에서 금운이 들어오게 되면 마음이 많이 흔들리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작지만 실속 있는 식당을 잘 운영하다가도 금운이 들어오면 식당을 확장하고 싶어 한다거나 프렌차이즈를 해보고 싶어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새롭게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금이 없고 목화가 강한 팔자들한테는 금이라는 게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 어떤 방향성을 제시해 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과라는 건 사실 화예요. 그래서 팔자에 화가 없거나 화약하면 이 결과를 만들어냄에 있어 애로사항들이 많죠. 그건 목이 강할수록 더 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화가 목을 통해서 결과를 만드는 것인데요. 목이 강하면 강할수록 당연히 화의 부담감 역시도 커질 수밖에 없겠죠. 쉽게 설명하면 그러니까 목이 강하다는 건 봄의 기운이 강한 거죠.
봄은 무언가 새롭게 솟구치고 자라나는 것이죠. 하지만 세상에 영원히 자라날 수 있는 건 없잖아요. 나무가 태양을 향해 자라난다고는 하나, 그렇다고 나무가 계속 자라나서 태양에 닿을 수 있는 건 아니죠. 성장이라는 건 언제나 그 한계점이 존재하기 마련이에요. 그 한계라는 것을 봄한테 알려주는 것이 바로 여름이라는 화의 기운이에요. 만약에 여름이 없으면 이 봄은 영원히 자라나려고만 하겠죠. 그러니까 불가능의 연속이 되는 거죠. 그래서 화가 없고 모강한 팔자들 있죠. 그런 팔자들은 기본적으로 무모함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무모함이라는 건 꼭 위험하고 도박적인 것에 도전을 한다든지 그런 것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 상대 마음이라는 게 내 마음과 같을 수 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계속 바라는 거죠. 그것도 무모한 거예요. 마치 불가능에 계속 도전하려는 것과도 같죠. 그것과는 반대로 만약에 팔자가 목약 황하면 애초에 상대 마음이 내 마음과 같을 수 없다는 걸 이미 인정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애초부터 불가능에 도전할 일 따위도 없는 것이고, 그러니 당연히도 사람이 무모해질 여지도 적겠죠. 이런 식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목이라는 건 화를 봐서 이 목이 가진 한계점을 일깨우고 그럼으로써 그걸 토대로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목이 화를 보면 영원히 자라날 수 없다는 걸 알게 되기 때문에 그 기운 자체를 계속 커지고 자라남에 쓰는 게 아니라 예컨대 꽃이라든지 열매를 만들어내는 것으로 대체하죠. 그리고 그게 바로 목의 결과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가 있으려면 화가 받쳐줘야 하는 거죠. 그럼 팔자는 황한데 목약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결과를 만들고자 하는 의지는 강하나 그 의지에 비해 재료가 턱없이 부족한 것과도 같겠죠. 이건 마치 좀도둑 하나 잡겠다고 경찰 100명이 몰려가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모강 화약하면 기본적인 무모함을 가지고 있다고 했죠. 반대로 목약 황하면 이건 배보다 배꼽이 큰 거예요. 예를 들어 배달 음식을 시켰는데 음식 값보다 배달값이 더 비싼 거죠. 그런 식의 성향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화라는 건 언제나 목이랑 같이 두고 해석을 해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화가 목을 죽여서 이 결과라는 걸 만들어내기 때문이에요. 목이라는 건 화가 없으면 성숙되지 않아요. 화가 이 목을 보면 목의 기운을 가장 끝으로 집중시키죠. 그게 바로 꽃이 되는 것이고 열매가 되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가을이 오게 되고 이 가을로 인해 또 하나의 자연 사이클이 돌아가는 것이죠. 만약에 가을이라는 금의 계절이 없다고 한다면 꽃이나 열매가 피긴 하는데 이게 떨어지질 않는 거예요. 떨어지거나 어딘가로 날아가거나 해야 그게 또 다른 번식으로의 방향성이 될 것인데 가을이 없으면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가을이란 금의 계절이 또 다른 시작이 되는 것이죠. 동시에 금이 없으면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모르는 것이니 이게 융통성이 부족한 것도 되고 변화를 싫어하는 것도 돼요. 그리고 목이랑 화가 강하고 금이 없을수록 그런 성향은 더 짙어지겠죠. 오행을 제대로 이해하면 그 사람이 가진 성향을 파악할 수가 있어요. 오히려 십성보다도 훨씬 더 정확하죠. 왜냐하면 십성은 그 틀이 잘못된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사람을 헷갈리게 만들어버려요. 팔자가 무관이면 자유롭다? 그래서 직장생활 하기 어려워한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건 임상을 해보면 금방 답이 나오죠. 무관이라도 꽉 막힌 사람 널렸고 몇십 년 동안 직장생활 잘하는 사람들 많아요. 이런 것들이 십성에서는 널리고 널렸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공부할 때 헷갈리는 거예요. 오행으로 본다면 성향이 자유롭다는 건 무조건 금을 기본 베이스로 깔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금이 방향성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곧 개혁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개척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어떤 틀을 딱 정해놓지 않는 것이죠. 예컨대 고려와 조선 사이에서 끝내 고려를 선택한 정몽주 같은 경우는 그냥 봐도 금이 없거나 금약한 팔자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반대로 조선 건국에 앞장선 정도전은 당연히도 금이 강하게 받쳐주는 팔자였겠죠. 금이라는 건 그런 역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얼마나 틀에 갇히지 않았느냐, 사상이 열려있느냐, 그리고 생각이 자유롭냐를 보려면 팔자의 금만 봐도 돼요. 십성으로 이 금이 무엇이며 일간이 무엇이냐는 아무런 중요 사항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건 오행을 오행 그대로 해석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입맛대로 변질시키는 것에 가깝죠. 오행을 공부하려면 오행을 오행 그대로 보고 해석하는 연습부터 하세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오행이 사람들마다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오행의 원리가 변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자신만의 확실한 오행의 원리가 갖춰져 있어야만 그게 곧 사주팔자를 보는 기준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 것이고요.